공항에 도착했습니다. So beautiful.
Right now we are in Thailand.
Yeah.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저쪽이구나. 저 그냥 카페에서 시간을 좀 보내고 천천히 여유롭게 가겠습니다. 안녕. 아, 저는 118번. 118번이면 여기 아니구나. 다른 데로 가겠습니다. 지금 카페 가서 커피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요즘은 다 QR코드로 그냥 쓱 싹 주문하고 있습니다. 지금 파리바게뜨에서 빵 사고 아까 먹던 커피랑 테이크아웃해서 가려고요. 빵 받았습니다. 아주 뜨끈뜨끈해요. 이렇게 샌드위치 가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근데 저번에 나왔던 데랑 좀 달라서 여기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타일랜드 친구가 선물 줬어요. 제가 감사합니다. 사인 프리라고. It's okay? Okay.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드디어 그랩을 탔습니다. 와, 진짜 너무 더워요. 지금 숙소에 도착해서 일단 <laughs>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길래 편의점에 다녀오려고요. 아, 진짜 너무 더워서 바로 에어컨 켰습니다. 편의점 갔다 올게요. 일주일 잘 보내보겠습니다. 숙소 바로 앞에 있는 세븐일레븐에 왔어요. 뭐 필요한 게 일단 물을 좀 사야 될 것 같고, 물이랑 음료수랑 과자? 아, 먹을 게 많이 없네. 이렇게 많진 않아요. 일단은 골라볼게요. 여기가 저의 숙소고요. 이렇게 보면 바로 앞에 세븐일레븐이 있어요. 근데 편의점이 좀 작아서 살 게 없었어요. 그래서 먹을 수 있는 물, 뭐야? 우와, 뭐야? 아, 과일. 오, 헉, 이거 하나 저 무난한 포도로 한번 먹어볼게요. 오렌지나 포도 한번 해볼까? 잠시만, 이거 근데 현금으로 살 수 있는 거 맞아? Thai QR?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저런 거 잘 몰라가지고 <laughs> 포기할게요. 그냥 피곤하니까 키티비타 한 잔 마시고 씻고 쉬도록 할게요. 이제 자고 내일 또 이제 한 10시쯤에 일어나서 스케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미팅이 있어서 와다룬 사원에 갔다가 거기서 아마 전통 복장을 입고 촬영도 하고 미팅도 하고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와다룬 사원 가려고 하는데 날씨가 조금 너무 맑진 않네요. 여기는 람부디. 짜잔. 뭐 이것저것 팔기도 하고. 저는 여기 보니타. It's my Thai friend.
Hi.
<laughs> 태국. <laughs> Wow.
안녕하세요. Wow.
이거 봐요, 이거. 수박 주스, 땡모반.
Yeah.
Yeah, I like it. 옷 갈아입고 와다룬 가려고 합니다. 두 번째 와다룬. 오늘은 배 타고 오지 않았어요. 택시 타고 도착했습니다. 오는 길이 여러 가지인가 봐요. 촬영을 마치고 환복하고 카페 가려고요. 너무 더워. So hot. Really hot, really hot, really hot. 아, 진짜 재밌게 놀다 갑니다.
Yeah, good.
와다룬 맞은편, 강 맞은편에 있는 카페에 왔어. 생명수가 도착했습니다. 와씨, 얼마만 아이스 아메리카노. So beautiful. 여기서 마지막으로 와다룬과 사진을 찍고 저희는 티추카, 저번에 못 갔던 티추카를 한번 가보려고요. 아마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리고 방금 photographer 분이 사진을 이렇게 찍어줬어요. 이쁘죠? 감사합니다. <laughs> 가려고 했는데 색깔이 너무 예뻐서.
아름답습니다. 이제 MRT 타고 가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도마뱀 발견했습니다. 하얀색이네. 어? 벌레 먹었어. 좀 많이 덥습니다. 그리고 샤워를 너무 하고 싶은데 티추카까지 열심히 즐기고 집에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바두가를 줍니다. 바두가. Yes, 바두가. 오케이, go. 이렇게 가면은 here 되고, 아, 토큰.
Yeah. Yeah.
이상한 데 대고 있었네. 터미널 21에 왔습니다. 짜잔. So cool. 시원하다. 좋아요. 터미널 21. 오케이. 오.
What you wanna eat? Let's see.
Yes. 이거 한국 음식 있어요. 쭈꾸미 삼겹살. 이거 맛있겠는데? 오케이. 여기 맛있대요.
It has pork and beef. Beef.
오케이.
Okay.
냄새 좋은데. 펩시. 그리고 고기 구워 먹는 와규처럼 나와요. 아, 맛있겠다. Delicious 아리마 피자카. 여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초강추. 제가 태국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 여기 제일 맛있어요. 진짜 꼭 한번 드셔보세요. 소스 정말 맛있고요. 잘 먹었습니다. 티추카, let's go! 이름은 야키니쿠. 지나가다가 조명이 너무 예뻐서 들렸습니다. 와, 진짜 뭔가 그 터키? 아랍에 온 것 같아. 와우, 갖고 싶다. 라쏘.
You like Lotso?
Oh, yes.
I don't like Lotso.
Why?
Lotso is so bad.
<laughs> 와, 저기 귀여운 거 많다. 와, 소니도 있고 피노키오. 이야. 지금 BTS 타려고 왔는데 이번엔 카드를 주네요. 오케이. 야, 근데 진짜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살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저희가 티추카 가려고 왔어요. T1 빌딩 옥상에 있습니다.
안에 들어왔고요. 그때 저희가 왔을 때 진짜 사람 많아서 제 줄을 설 엄두가 안 날 정도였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래도 비교적 괜찮습니다. 아, 바로 줄을 서네요. 드디어 가는 거야? 티추카? Oh my god, 티추카, right? 갑자기 하마가 있어서 깜짝 놀랐네. 와우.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미쳤다. 와, so good. 너무 예쁘네요. 저번에 갔던 옥타브라는 곳인데 저기도 사람 많네요. 색깔이 바뀌었어요. 계속 빨간색이다가 너무 예쁩니다. 저는 술을 못 마셔서 non 칵테일 먹었어요. 먹테일, 먹테일. Cheers. 와. 안녕하세요. 제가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수영 가기 전에 자판기에서 커피를 마시려고 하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림 보고 맞추려고요. 얘 뭘까요? 모르겠네. 일단 그냥 기본으로 한번 시켜보고. 한 130초 정도 기다렸어. 오! 뭐야? 나왔다. 가득 주네. <gasps> 실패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다. 얘 무조건 알 수 있죠. 우와. 와, 진짜 달아. 와우. 수영장이다. 와, 사람이 아무도 없네. 혼자 한번 즐겨볼게요. 아, 저는 다음에 수영하러 오겠습니다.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들어가 볼게요. 나왔습니다. 아, 원래 MRT를 혼자 타고 가려고 했는데 못 갈 것 같아서 <laughs> 길을 잃을 것 같아서 그냥 그랩을 불렀어요. 그랩을 타고 가는 중입니다. 근데 이 택시 기사님 머리 위에 이렇게 뭐가 새겨져 있어요. 신기하네.
이곳은 카오산 로드 근처예요. 와, 진짜 더워. 방금 내렸는데 근데 카페가 어딘지 모르겠어가지고 일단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길거리에서 주는 음식 같은 거는 되도록이면 먹지 않는 게 좋다고 해서 어차피 못 먹기도 하고요. <laughs> 맛있겠다. 치킨. 이건 것 같아요. 근데 문을 오늘 닫은 것 같은데? 열려있는 거 맞아? 열려있네요. 카페를 찾아서 들어왔어요. 진짜 써요. 교복 체험하러 왔어요. 재밌게 즐겨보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Right now we are in Thailand.
하나예요, 하나.
Yeah, it's me, Hana Hana.
예. 잘나군.
잘라쿤. <laughs>
안다통이라고 요즘 중국인들이랑 일본인들 사이에 엄청 유명한 곳이래요. 이쪽 거리가 먹거리라. 여기가 진짜 유명한 타르트 가게래요.
에그 타르트.
와.
얼굴 야, 이마. 나 손 씻고 올게. 얘기하고 있어.
시그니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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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겠습니다. 와, 여기 고카트 카 타러 왔습니다.
소리 나면.
เหมือนงงว่าผมดูกล้องไหนก่อนนะฮะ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아우, 와우.
เดี๋ยวเดี๋ยวเดี๋ยวเดี๋ยวเดี๋ยว
아, 너무
와,
와, 얘 공원이래요. 진짜 예쁘죠? 너무 좋다.
아까 한강 feel 나지 않아?
그니까.
근데 한강은 없어요.
아,
그치? 낭만적이지.
진짜 낭만적이다, 여기.
이게 태국 여름 feel이야. 수박. 이건 얼음에 안 넣고 진짜 수박으로 얼려있는 슬러시 하는 거야.
아, 수박 얼러. 어? 그게 더 맛있어?
원래는 훨씬 더 달아.
아, 여기는 태국입니다.
<laughs> 와, 근데 사람 진짜 많아. 나와요. 루프탑. 와, 재밌겠다. 근데 전혀 루프탑 같지 않네. 오. Wow. 와, 밖에 루프탑도 있어. 와. 이야, 이거 뭐야? 와, 대박. 아, 이거 라마야 루프탑입니다. 와, 어제 티쭈카보다 훨씬 더, 요즘은 근데 이거 지금 모른대요, 사람들이. 그래서 지금 사람이 엄청 적어. 오늘 금요일인데 불구하고. 와, 근데 야경도 대박이고, 와, 오늘 좋은데 너무 많이 와가지고 황홀합니다. 와, 석상이 노래. 야, 근데 진짜 멋있다. 일정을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 하나 덕분에 너무 즐거운 경험을 많이 해서 감사할 따름이네요. 이제 들어가서 씻고 좀 쉬어갈게요.